할렐루야. 가장 좋은 계절 오월을 맞았습니다. 희망의 오월, 푸르름이 더해져가는 복된 오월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생활 속에서 소소한 행복, 기쁨들을 누립니다. 뭐 향긋한 커피 한 잔에도 행복해할 때가 있고, 가족과의 시간, 또 오랜 준비 끝에 마친 시험, 따뜻한 햇살 아래 산책 등등 이런 것들을 누릴 때마다 와, 하나님 정말 감사해, 정말 기뻐라고 고백하죠. 근데 오늘 말씀에서 사도는 우리가 다소 기뻐하는 거에 동의할 수 없는 기뻐하는 이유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 말씀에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라는 말씀을 해요. 놀라운 거죠. 환난 중에 즐거울 수 있을까? 현대어 성경으로는 우리가 읽은 오늘 번역본인데요. 우리는 어떤 어려운 문제와 곤경에 처했을 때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라고 선언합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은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다 하는 결론입니다. 오늘은 그 소망에 대한, 희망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심리학에서 널리 알려진 실험 하나가 있는데 마시멜로 실험이라고, 마시멜로 이야기라고 하는 책도 발간돼서 뭐 얇고 가벼운 책이라 저도 순식간에 읽어내려간 책이었는데 재미있었습니다. 스탠퍼드 대학의 월터 미셸 교수가 진행한 이 실험은 인생과 미래의 지향적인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더 잘 될지에 대한 실험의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살짜리 아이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하는데 앞에다가 마시멜로 하나씩을 놓아주었습니다. 마시멜로가 뭔가 궁금하신 분은 그냥 사탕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자 하나씩 놓아주고 선생님이 나가면서 얘기합니다. 내가 잠시 나갔다 들어올 텐데 내가 다시 돌아올 때까지 이 마시멜로를 먹지 않고 기다린 아이들에게는 하나씩 더 줄게 하고 약속을 합니다. 만약 기다릴 수 없다면 그냥 먹어도 돼. 하지만 한 개는 더 못 받아 라는 거죠. 실험 결과 삼분의 일 어린이들이 기다렸습니다. 삼분의 일의 어린이들이 기다려서 마시멜로 하나씩을 더 받고 당장 앞에 놓인 달콤함을 참는 인내력을 발휘했어요. 자, 실험이 여기서 끝났다면 좀 싱거운 실험일 텐데 아주 굉장히 이 실험은 장기간의 프로젝트였습니다. 십사 년 후에, 십사 년 후에 그때 마시멜로를 하나 더 받은 아이들과 그냥 먹은 아이들의 흔적들을 역추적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기다릴 줄 알았던 마시멜로를 하나 더 받을 수 있었던 아이들은 학업의 성취도, 건강 상태, 사회성도 아주 뛰어난 청소년이 되어 있었고, 그냥 애따 모르겠다고 집어먹은 친구들 뭐 다 망하진 않았겠지만 어쨌든 그 친구들 삼분의 일의 친구들보다는 다소 학업 성적도 떨어져 있고 쉽게 포기하고 쉽게 화를 내고 그런 좀 청소년들로 성장해 있었다는 결과 보고예요. 이 실험의 결과로 지금 인내할 수 있는 아이들이 성장 가능성이 훨씬 높다 하는 것을 밝힌 연구가 이 마시멜로 실험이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도 이제 희망을 이루는 힘이라고 제목을 잡았는데요. 희망을 이루는 힘이 뭘까요? 뭐 결론부터 답을 말씀드리면 인내입니다. 희망을 이루는 힘, 인내가 있어야 된다. 앞서 말한 실험에서 네 살짜리 아이들을 기다리게 한 힘은 무엇이었을까? 그 인내가 있는 아이들은 눈앞에 놓인 작은 만족보다 좀만 참으면 하나가 더 생길 거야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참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우리에게도 현재의 어려움을 인내하게 만드는 힘이 있어요. 소망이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장차 나타날 영광에 대한 소망이 있는 사람은 지금 현재의 고난에 대해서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갖겠죠. 소망이 우리를 견디게 한다. 희망이 인내하게 합니다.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하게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어린이들도 많이 참석했고 청소년들도 예배드리는 오늘이기 때문에 아, 오늘날 그 청소년들, 어린이들이 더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더 잘 되려면, 여러분들이 더 훌륭하게 성장하려면, 좀 더 멋진 사람으로 여러분 자신을 만들어 가려면 뭐를 해야 될까 할 때 인내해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인내는 그냥 막 이를 악물고 참는 것만으로 인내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인내를 하기 위해서는 소망이 있어야 인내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바울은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의 신앙의 영적인 사 단계를 말해줍니다. 자, 첫 번째는 환난이에요. 환난은 누구나 다 우리가 만나는 그것입니다. 어린아이든 학생이든 청년이든 어른이든 간에 우리는 다 매일 환난을 만나요. 강도가 세든 약하든 간에 내가 만나는 환난이 세상에서 제일 험한 환난이고 내가 지금 겪는 고민이 세상에서 제일 심각한 고민인 거예요. 어쨌든 이런 압박감, 외부의 압력, 고난, 시련 이런 것들은 뭐 단순한 그냥 불편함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영적으로 짓누르는 굉장히 무게감 있는 그 시험인 거죠. 이런 환난들이 우리에게 왔을 때 인내가 그 다음에 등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환난이 왔을 때 포기해버릴 수 있고 관둬버리는 거에 너무 익숙해져 버리면 그거는 성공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아니다. 인내하게 되는 힘, 이거는 견디고 버티는 신앙의 근육이고 인격의 근육이고 마음의 심성의 근육이에요. 이 근육이 없는 사람은 무거운 거 못 듭니다. 더 큰 걸 들어올릴 수가 없어요. 인내해야 근육이 생깁니다. 도망가면 안 됩니다. 포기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어린이 여러분들도 뭔가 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 쉽게 포기하면 안 됩니다. 쉽게 아니 안 해 하면 안 됩니다. <coughs> 안 돼 하는 순간 근육이 현저히 빠질 것이다. 그걸 알아야 돼요. 기침이 나오는 걸 인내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참아야 되는데 말이죠. 견디고 버티면 근육이 생긴다. 이게 다음 단계, 연단으로 가는 단계가 돼요. 자, 연단은 뭐예요? 불순물이 제거된 검증된 인격. 이걸 이제 연단받는 것이고 시험을 통과한 믿음. 교인들에게도 뭔가 뭐 일을 맡기거나 뭔가 책임을 맡기거나 중요한 일을 맡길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검증해 보죠. 검증해 보죠. 그 일을 쉽게 포기하셨던 분인지, 조금 어렵고 힘들지만 그 일을 꾸준하게 계속 해냈던 분인지. 그래서 금방 포기하거나 금방, 금방 관두신 분들한테는 뭔가 책임 맡기기가 좀 불안하겠죠. 금속이 불에 단련되듯이 우리의 성품도 이 시련을 통해 연단을 통해 더 강하게 만들어지고 그런 연단이 단단한 순수한 물체를 만들어내는 힘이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소망이 당연히 나오겠죠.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 안에 있는 확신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실 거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희망이 다 있어요. 그거가 우리를 만들어가는 큰 힘이 되어야 돼요. 환난은 다 당하지만 그 환난이 인내와 연단을 지나서 소망까지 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소망을 누가 주느냐. 하나님이 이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는 여러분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들의 삶에는 누구에게나 또 일반인들의 삶에도 이 공식이 똑같이 적용될 수 있어요. 환난은 인내, 인내가 연단, 연단이 소망으로 가는 거죠. 이것이 환난을 당해도 즐거워할 수 있는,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대한민국에 사는 우리는 외국에 나가면 굉장히 불평들 많이 하십니다. 왜 이렇게 빨리 안 돼? 굉장히 쉽게 나오는 불평이기도 해요. 인터넷 속도도 느리죠. 다운도 안 돼. 빨리 안 돼. 뭐 하나 부탁하면 업장에서 잘 안 내줘요. 계산도 느려. 그게 빨리 되는 거에 우리 너무 익숙했기 때문에 불평이 많이 생깁니다. 쉽게 안 되고 편리하게 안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그걸 교정해 놓고 수정하고 바꿔서 편리하게 되도록 잘 만들어내는 아주 탁월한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너무 쉽게 빨리에 적응돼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여러분, 물건 주문하면 다음날 새벽에 와 있습니다. 우리는 새벽에 안 도착하는 물건은 주문하기도 싫어요. 하루 기다리는 거는 너무 긴 시간인 거죠. 빨리 와야 돼요. 또 요즘 영상도 뭐 쇼츠 영상, 틱톡 이런 거 보면 십오 초 요 정도에서 끝납니다. 길게 지속되고 뭐 이거 별로 안 좋아요. 빨리빨리 끝나고 빨리빨리 지나가야 좋은 거예요. 이런 현상들이 우리에게 몸에 배어 있다면 조금만 좀 어려우면, 조금만 지루하면, 조금만 힘들면, 아, 나 이거 안 합니다. 아, 저 이거 포기할래요. 이 길은 내 길이 아닌가 봐 라고 포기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 여러분에게 새겨지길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다른 진리를 가르쳐 주세요. 진정한 소망은 쉽게 얻어지지 않는다는 것, 참된 성숙은 연단의 시간을 반드시 통과한다는 것, 고난은 우리를 파괴하지 않고 오히려 더 강하게 만드는 힘이 되는 것. 근데 고난이 우리를 강하게 만들려면 뭐 해야 되겠어요? 인내해야 근육이 생긴다고 그랬잖아요. 인내가 빠져버리면 환난은 소망이 될 수가 없습니다. 마라톤 선수는 고통스러운 훈련 없이 완주할 수 없고, 음악가는 지루한 연습 과정 없이 훌륭한 연주자가 될 수 없는 것처럼 우리들의 영적인 성숙도 역시 이 과정, 인내, 연단의 과정을 겪는 것이죠. 혹 여러분들 중에 혹이 뭐 스트레스라든지 인간관계 어려움, 진로에 대한 불안, 신앙적인 회의, 이런 환난이라고 이름 붙일 만한 것들을 만나신 분이 있다면 그것이 여러분을 망하게 하지 않는다는 걸 믿으세요. 이거는 나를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야. 왜? 이건 나를 강하게 훈련시켜 줄 것으로 믿고 극복하고 넘어서셔서 소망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십 년 일월에 아이티에 대지진이 발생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넥첸 우라고 하는 한 여성이 잔해 아래 깔렸는데 큰 콘크리트 더미에 발이 깔려서 갇혀 있었습니다. 구조대가 그녀를 발견했을 땐 이미 그녀는 거의 탈진해서 죽음 일보 직전까지 가 있었고요. 의료진이 구출대가 그 여자를 구원하기 위해서는 그 콘크리트 잔해를 치울 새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다리를 절단해서 그 여인을 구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목숨을 거뒀던 그 지진에서 이 여인은 살아나긴 했지만 어쨌든 다리 하나를 잃어버린 사람이 되었어요.
그녀가 겪었던 재활의 과정, 그 다리 하나가 없어진 것에 대해서 마음으로 고통하는 것들을 극복하는 과정 너무 힘들었습니다만 이 네 개, 이 여성에게는 의족이 하나 달려지게 됐고요. 오 년 후에 그녀는 그 의족을 달고 패럴림픽, 장애인 올림픽의 선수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인터뷰에서 그녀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내 다리를 잃은 것은 끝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시련이 가장 위대한 목적으로 우리를 인도해 갑니다 라고 인터뷰했습니다. 가장 큰 시련이 가장 위대한 목적으로 우리를 바꿔나간다는, 누구든지 그런 시련과 환난이 없었다면 큰 목표를 잡지 않습니다. 큰 목표로 나를 전환시킬 동기가 없습니다. 전환점이 없는 거죠. 환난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갖게 하는, 또 다른 소망으로 우리를 나가게 하는 동력원이 되는 거예요. 지진으로 인한 환난, 재활 치료로 인한 그 인내와 그리고 연단을 받은 그 여인, 소망을 갖게 되는 건 뭐예요? 이렇게 두 다리로 달릴 수 있게 되었으니 장애인 올림픽에 나가서 달려보는 게 내 꿈이다라는 소망으로 발전하는 거죠. 루터는 이 소망을 정의하는 것을 정의하기를 소망은 사랑하는 대상을 간절히 갈망하는 것이다. 내가 뭔가 사랑하는 게 있다면 그것을 너무 간절하게 바라는 것, 그게 이제 소망인 건데요. 그래서 소망은 단순한 그냥 갖고 싶다, 먹고 싶다 이 감정이 아니라 미래의 구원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꿈꾸는 영적인 우리를 끌어가는 강력한 힘인 거예요. 루터가 남긴 유명한 말, 믿음은 현재를 붙잡고 소망은 미래를 끌어당긴다. 지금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지금을 버티게 만드는 것이 믿음이라면, 소망은 그 약속의 최종의 성취를 향해 우리를 신속하게 끌어가 줄 수 있는, 그래서 표현은 미래를 끌어당긴다고 표현했지만 당겨오겠습니까? 내가 글로 가는 거죠. 루터는 역설적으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시련이 없는 것이 가장 큰 시련이다. 왜냐하면 고난 없는 삶은 더 나은 삶으로 발전도 없을 뿐더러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해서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으로 작동하는지, 내 믿음이 지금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검증할 기회조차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시련 없는 인생이 가장 큰 시련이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 근심은 잠깐이고 기쁨은 큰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루터 자신도 황제의 핍박, 중세기 교회의 그 거대한 조직의 압박들, 질병, 그리고 특별히 우울증과의 자신과의 싸움 속에서 이 진리를 체험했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더 내 안에 살아나는 것을 경험하게 됐고요. 루터의 설교 중에 유명한 소망에 대한 설교들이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오늘 어떤 환난 가운데 있는 분 있습니까? 가정의 문제 또는 경제적인 문제, 관계의 아픔, 끝이 없는 것 같은 터널 속에 갇혀 있는 것 같은, 마치 모래, 개미지옥처럼 모래로 계속 빨려 들어가는 느낌. 바로 그 자리가 소망을 꿈꾸는 자리가 바로 그 자리여야 된다. 소망은 절대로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소망을 갖고 있는 분은 절대 그 소망으로 인해서 부끄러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소망으로 여러분을 다시 살려내는 힘이 되고 여러분을 생동감 있게 이 녹색의 오월처럼 여러분을 힘차게 다시 물을 빨아들이고 잎사귀를 내고 꽃을 틔우는 인생으로 바꿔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사랑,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가 이걸 가능하게 되는 것인데, 이 사랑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실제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피를 흘려주신 구체적이고 아주 실질적인 사랑이거든요. 그렇게 사랑을 베푸신 여러분이 여러분을 환난에 그냥 쳐박아 두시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그냥 고민 속에 여러분을 가둬놓지 않습니다. 소망하러 나오도록 주님이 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골 농장에 쥐들이 까불다가 말이죠, 우유통 속에, 우유통 속에 푹 빠지고 말았어요. 큰일 난 거죠. 미끌거리는 벽은 너무 높고 물은 첨벙첨벙, 우유는 첨벙첨벙해서 도저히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깜짝 놀라 허우적거리는 생쥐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계속 헤엄쳤고 계속 점프했고 계속해서 몸부림을 치면서 통에서 나오려고 노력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그렇게 몸부림치다가 우유가 자꾸만 걸쭉해지기 시작하고 마침내 치즈로 바뀝니다. 치즈가 되자 생쥐는 드디어 딱딱한 바닥을 딛고 점프해서 통 밖으로 탈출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소망하는 사람은 지금 빠졌다고 거기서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우리 청소년들, 학생들, 어린이 여러분, 뭔가 풍덩 빠진 곳에서 하나님은 거기에 포기하고 인내하지 않기를 바라지 않으세요. 인내하게 만드시고 뭔가를 하게 만들 때 환경을 바꾸는, 내가 빠져있는 그 상황을 바꿔나가는 변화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이고요. 그곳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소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소망하는 사람은 지금 인내한다. 따라합시다. 소망하는 사람은 지금 인내한다.
그 인내가 여러분을 결코 실망시키지 않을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소망을 이루는 힘, 희망을 이루는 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이 소망을 이루는 이 믿음의 도식을 함께 읽고 함께 주님께 은혜를 받았습니다. 주님, 환난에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지금 잠시의 어려움, 잠시의 힘듦에 무릎 꿇고 후퇴하거나 포기하는 이들이 없게 도와주시고 뚫고 나가고 이겨내서 소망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